안녕하세요. 옥상텃밭입니다. 오늘은 이 꼬들빼기에 대해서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꼬들빼기는 지금 꼬들빼기 굉장히 많이 컸거든요. 지금 요거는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된 꼬들빼기고요. 이렇게 멀리 보시면은 요건 두 달 된 거고, 요쪽 두 개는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지금 한 달 지난 겁니다. 이 꼬들빼기를 7월 중순서부터 심는다고 그러는데, 지금 한번 꼬들빼기를 처음에 거는 이제 너무 날이 뜨거워서 그런지 이제 발화가 안 돼서 요거 하나만 이렇게 발화가 잘 되고, 이거 두 번째 요거는 거의 두 달 가까이 되는 거고요. 요거 두 개는 거의 한 달 가까이 된 겁니다. 거의 이제 비슷해 보이지만 그래도 약간은 틀립니다. 이게 이파리가 뭐 굉장히 두껍고 막 그리고 요거는 약간 좀 덜합니다. 두 번째 이제 파종한 건데요. 이렇게 꼬들빼기가 잘 자랐습니다. 근데 보기보다 꼬들빼기는 너무 여름에 심는 것보다는 약간 늦게 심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7월 달에 심는 것보다 8월 달에 심는 게 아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2차 파종한 거고요. 여기 1차 파종한 거는 요 하나뿐이 없습니다. 그거도 이제 발화가 다 안 돼서 이제 군데군데 이제 옮겨 심고, 이제 안 난 거는 이제 옮겨 심고 막 이래서 요 정도 됐고, 요거는 이제 두 달째 되는 거고요. 두 개, 요거 두 개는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두 달째 되는 꼬들빼기입니다. 보기보다 꼬들빼기가 잘 자라긴 자라는데 발화율이 좀 적습니다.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거는 열흘 된 저기 꼬들빼기를 빼기 씨를 심고 열흘 된 꼬들빼기인데요. 이 정도로 이제 약간 자랐습니다. 열흘 된 겁니다. 이거는. 요거는 두 달 전에 거의 두 달 가까이 된 거고, 요거는 한 달 가까이, 한 달 된 겁니다. 한 달. 한 달 전에 심은 거고, 2차로 파종한 거고, 요 1차로 파종, 요 2차로 파종, 이제 3차로 또 씨앗을 또 뿌려갖고 이제 이렇게 발화가 됐습니다. 근데 보기보다 발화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이 꼬들빼기는 심어놓고 구직포로 그늘을 약간 반그늘에서 구직포로 덮어놓고 그래야 되는데, 햇빛에 이렇게 막 놓으면은 발화가 잘 안 됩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발화가 어느 정도 많이 됐습니다. 이건 3차로 심은 거고, 이건 1차. 사실 꼬들빼기가 틀리죠. 막 굵기가 엄청 틀립니다. 요거는 이제 한 달 지난 꼬들빼기고요. 이 꼬들빼기가 지금 이제 어느 시점에 심어야 되는지 지금 이제 계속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오늘 이제 이걸 열흘 된 건데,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한 번 더 뿌려 보겠습니다. 씨를 한번 뿌려 갖고 과연 4차까지 심어서 어느 정도가 어느 계절에 어느 시간에 옥상에서 이제 꼬들빼기 심으면 가장 좋고 뿌리도 좋은지는 이제 나중에 이거 말고 이제 한 번 더 또 씨를 또 뿌리려고 합니다. 준비를 해 놓고 있는데요. 요건 열흘 된 거고요. 열흘. 요거는 이제 거의 2달 가까이 된 겁니다. 요거는 두 달 가까이 된 거고요. 자, 요거 두 개는 이제 한 달 된 겁니다. 거의 이제 2달 된 거랑 이파리를 보시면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이파리를 자세히 보면 꼬들빼기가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이제 2달 된 거고, 처음에 씨를 한번 뿌려 7월 달에 뿌린 거고, 7월 초에 뿌린 거고, 요거는 이제 한 달 지난 꼬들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꼬들빼기가 발화가 이제 어느 정도 된 겁니다. 요거는 열흘 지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며칠 있다가 또 한번 씨를 한번 뿌려 갖고 과연 김장 때 김장 시기에 꼬들빼기가 어느 게 가장 좋은지 한번 4차까지 심어 갖고 꼬들빼기를 한번 뿌리가 얼마큼, 꼬들빼기는 뿌리도 굉장히 맛있지 않습니까? 뿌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뿌리가 어느 정도 컸는지 한번 보려고 지금 이제 1차 심고 2차 심고 지금 3차 이제 열흘 지난 꼬들빼기고요. 이제 한 번 더 또 씨를 한번 또 뿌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저 김장배추 심을 무하고 심을 시기인데 한번 또 뿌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꼬들빼기가 한번 발화가 잘 되기만 하면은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꼬들빼기가. 옥상에서 이렇게 꼬들빼기를 기르셔 갖고 그 약간 쌉쌀한 맛, 그 꼬들빼기의 아주 쌉쌀한 맛을 과연 이제 김장철에 잘 될지 안 될지 한번 그때 한번 캐봐갖고 어느 게 7월 달에 심은 게 좋은지 8월 달에 심는 게 좋은지 7월 초에 심는 건지 7월 말에 심어야 되는지 8월 초에 심어야 되는지 8월 중순 이후에 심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주 꼬들빼기가 굉장히 아주 빽빽 빼곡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반그늘이고요. 햇빛이 이제 오전엔 잘 안 비치는 데고 이런 데도 한번 심어 봤습니다. 요건 열흘 전에 심은 거고요. 이제 앞으로 씨를 한번 더 뿌려 보겠습니다. 한 며칠 후에 씨를 한번 더 뿌려 갖고 과연 꼬들빼기가 어떻게 자라는지, 옥상에서는 언제 심어야지 가장 맛있는 꼬들빼기가 되는지 한번 실험 삼아 이제 이렇게 길러 봅니다. 2달 된 거, 한 달 된 거, 그리고 열흘 지난 꼬들빼기입니다. 앞으로 한 번 더 씨를 한 번 더 뿌려 보겠습니다. 아주 꼭 저기 뭐야 시금치처럼 아주 그냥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상텃밭이었습니다.